안녕하세요. 오늘은 랜선 요리쿡 다섯 번째 시간 베이컨 가지롤 그라탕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재료 먼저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 가지는 저열량 식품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피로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수분 함량이 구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고 칼륨도 풍부해서 이뇨작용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가지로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로는 베이컨이 들어가고요. 세 번째 새송이 버섯, 네 번째 양파, 피자 치즈, 토마토 소스, 올리브 오일, 파마산 치즈가루, 바질가루, 소금 이렇게 들어가요. 요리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가지를 손질해 볼 텐데요. 가지는 끝에 머리 부분을 날려주시고요. 세로로 길게 썰어줄 거예요. 두께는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썰어주시면 되세요. 자른 가지 위로 소금을 약간만 뿌려줄게요. 두 번째로는 새송이 버섯을 다듬어 볼 텐데요. 머리 부분은 날려주시고요. 버섯도 똑같은 두께로 잘라서 다져주면 돼요. 이렇게 버섯은 잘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양파. 양파 같은 경우에도 다져주시면 돼요. 친구들 칼 자를 때는 꼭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 장 길게 깔아주시고요. 그 위에 가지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돌돌돌돌 말아줄 거예요. 돌돌. 이렇게 베이컨 가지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라탕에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달군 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둘러주시고요. 아까 썰어 놓았던 양파, 새송이를 같이 볶아줄 거예요.
몽땅 넣어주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소금 제일 작은 티스푼으로 사분의 일 티스푼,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를 세 큰술 넣을 거예요. 넣어주시고요. 파마산 치즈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으로 한 번 넣어주실 거고, 그 다음에 바질가루, 바질가루는 우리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고 섞어주시면 소스는 완성돼요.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소스 위로 가지롤 베이컨 담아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덮어주시면 돼요. 집에 전자레인지가 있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익혀주시면 되시고요. 오븐이 있으면 백팔십 도 온도를 맞춰주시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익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가지 베이컨 롤 그라탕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오늘도 온 가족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